어, 뭐야, 인디게임 발굴단 뭐야?
준비는 되셨습니까?
어, 님들 이거 뭐 해야 돼? 뭘 해야 돼? 한파, 냉기. 오케이, 냉기. 냉기가, 냉기 특성이 제일 그 뭐지? 냉기 특성이 무난하겠죠? 플레이 엑스포, 냉기 영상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십 초 남았다.
어젯밤에 <laughs> 이번에 현수 검색했다고. 플레이 엑스포 말고 저 그, 나 영상 그거 응, 공모전 해야겠다. 영상 공모전 좀 해야겠어요. 영상 공모전 좀 열라고.
죽음을 선물해주지.
우와, 이거 탈교 신기하다 진짜. 대박이다. 오, 이 뭐야 이게. 뭐야 이게. 이게 뭐야. 스킬 뭐야 이거.
저승의 정의를 보여주마.
스킬 특성을 모르겠는데?
이 세상 종말을 맞이할 것이다.
오! 나 배틀라이트 한 거 편집, 영상 편집 할, 할, 저거 좀 해야 되는데 배틀라이트 영상 편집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좀 하이라이트 좀 뽑아야 되는데. 어, 뭐야 이거.
신속히 치유의 샘으로
뭐야, 피랑 내 만화 어디 갔어? 유튜브에 올라간 hentai 샤로테 아니 저거 저거 배틀라이트 배틀라이트. 아, 이 켜고 있으면 만화 줄주세요? 아, 그래요? 아. <laughs> 네, W는 뭔지 알겠다. W는 뭔지 알겠고 Q는 뭐야? 아, Q는 그냥 던지는 스킬이고 회, 마나를 회복시키네 이거는? 음, 아서스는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? 어!
나의 것이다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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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안, 아니, 왜 안 되죠? 안 던져져! 나 진짜 미치겠. 왜 이래? 오케이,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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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하트 좀 먹어주세요.
핵탄두 수집 완료. 핵미사일을 무장 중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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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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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언더테이커! 살았다! 아, 너 이제 뒤졌다. 잠깐만. 아, 이 왜 켜? 이 왜 켜? 이 왜 켜? 이 왜 켜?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! 아, 이거 뭐하지? 아, 이거, 이게 바로 잼드라고사랑 사자의 군대인데? 아, oh my god. 아, 이거 사자의 군대. 오케이, 오케이. 이게, 이게 피 계속 차는 그거죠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피 차는 거.
핵탄두가 배치되었습니다. 수집을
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
이걸 기다렸지.
아, 젠장, 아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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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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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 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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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! 뒤져, 뒤져! 뒤져, 뒤져, 뒤져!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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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! 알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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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! 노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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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오! 오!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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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와! 와우! 와우!
피하는 법을 모르느냐?
핵탄두 배치가 진행 중입니다.
아, 진짜 씨. 아, 진짜. 아, 꿀잼. 아, 지금이야! 야!
세워라. 왕 앞에
수집 작업 완료.
야, 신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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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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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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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장렬히 싸운. 배부른 서리안, 오케이. 어디, 어디. 배부른 서리안이 뭐지? 이건가? 오! 안돼, 안돼, 네, 네, 네. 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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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자.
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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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 튀어 튀어. 우! 우후. 아, 메디브. 아, 메디브 짱나.
게임을 시작하세.
메디브 짱나. 짱나 짱나. 짱나 짱나 짱나. 휴. 오, 이 자식아. 야. 나 망했다. 아, 나 망했다. 아, 나 망했어. 아, 망했어. 오오오오오오오오. 야! 잠깐만. 살려주세요. 니야. 나 살려줘. 아! 살려주세요. 살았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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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이야. 됐다. 됐다. 내가 활약할 시간이야. 이 녀석들. 뒤졌어. 뒤졌어. 그렇지.
잘 처치해.
이 녀석. 이 녀석.
이연
이야. <laughs>
배치 완료. 이제 핵탄두를
오, 오, 오.
게임을 시작하세.
수집하십시오.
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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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가져와! 아! 야하! 죽어, 이 자식아! 살려주세요. 아, 잠깐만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잠깐만.
훌륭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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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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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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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이연 킬.
오,
이것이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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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아, 아하하. 오,
학살의 시작.
아니야, 그래.
이 세상
나를 막을 수 없다. 오, 오, 오.
잘 처치해.
아!
나도
오! 오! 야!
적을 처치해.
오케이. 야, 쉬운데 이거? 쉬운데요? 너무 쉬운데?
게임을 시작하세.
핵탄두 배치 작업이 끝나갑니다.
오, 오. 게임을 시작하지.
꽤나 거칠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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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최강자가 나.
아, 나. 아,
게임을 시작하세.
아. <laughs> 비치아님, 야, 이놈 자식아, 이놈 자식아, 이놈 자식아, 이놈 자식아, 이놈 자식아. 아!
잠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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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시작하십니다.
오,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. 뒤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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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져 지져 지져. 잠깐만 잠깐만. 아 아 마나 샌다 마나 샌다 마나 샌다 마나 샌다 마나 샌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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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잘했다. 성체를 무너뜨렸다.
마나가 없다 마나가 없다 마나가 없다 마나가 없다. 오, 오. <laughs> 어머나, 피가 차버리네. 어머나. <laughs> 야! 아, 피가 찬다. 아! 오, 안 죽네. 오, 왜 안 죽지? 왜 안 죽지? 오, 궁 꺼졌다, 궁 꺼졌다, 궁 꺼졌다, 궁 꺼졌다, 궁 꺼졌다, 궁 꺼졌다, 궁 꺼졌다. 오, 오, 오! <laughs>
잘했다, 영웅들이.
아, 나 너무 잘했는데? 아, 잘했다.
최고의 플레이.
후, 후.